광복 칠십 년 많은 대한민국이 나라를 위하는 마음으로 나와 내 가족을
안녕하세요, 탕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생이 자연에서 자고 있습니다. 몰카다.
주파 삼백칠십사 칠십팔 카메라
몰카를 찍겠습니다. 야! 엇! 엇! 엇!
헛!
헛!
경기장은 시장입니다.
헛! 떨어졌다.
다시 조심하세요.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다섯 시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반쯤 경북 경주시 반포 반포항 방파제 공사 현장에서 인부 쉰네 살 박모 씨가 거푸집에 깔려 숨졌습니다.
야! 야!
박 씨는 방파제 설치를 위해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던 중에 거푸집이 무너지면서 사고를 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목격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야마! 어, 일어섰다. 뭐야 이거?
서울의 한 지하철역에서 이슬람계 외국인이 소총을 휴대하고 이동한다는 허위 신고가 접수돼 경찰과 군부대가 출동하는 등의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아, 힘든다. 그러라, 바이바이.
서울 동작경찰서에 따르면 오늘 오후 한 시쯤 서울도시철도공사의 스물아홉 살 한 남성이 문자 메시지로 이같이 신고해서 경찰
뿅. 네, 다시 바이바이. 뿅.